다 덥다 이렇게 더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나셨는지요? 저는 한 주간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이유는 아, 우리 부목사님들이 청소년들을 이끌고 저기 필리핀 단기 선교를 떠나고 제가 일주일 동안 새벽기도를 인도하는 기쁨을 제가 온전히 누렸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아침에 우리 권사님들이 찬양을 인도해 주었고 우리 장로님들이 오셔서 기도를 해주시고 또 이 나이를 먹어가니까 이제 아마 은퇴할 때가 됐다는 뜻이겠지요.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성경을 읽으려면 눈이 침침한데 돋보기를 써야 되고 돋보기를 벗으면 제가 설교 온 거가 또 금방 이게 초점이 안 맞춰져서 애를 먹곤 하는데, 아, 우리 또 간사님들이 새벽에 성경을 읽어주고 그래서 제가 새벽기도 설교하기 얼마나 편하고 좋은지, 목사가 새벽기도 인도한다는 이 기쁨과 이 즐거움이 얼마나 좋은지 한 주간 동안 저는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저는 누가 만나자 밥 먹자 그러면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는 목사인데 그냥 교회에 혼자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지요. 혼자 있, 혼자 있으니까 그냥 콧노래가 나오고 혼자 있으니, 있으니까 얼마나 즐겁고 좋은지, 그래서 그냥 한 주간 동안 그렇게 즐겁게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 말씀 듣고 또 살아갈 이 한 주간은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한 주간이 꼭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더운 여름이니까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제는 시원한 물이 있는 갈릴리 호수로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이 계셨던 그곳에서 일어났던 사건 한 가지를 오늘 마태도 마가도 누가도 동일하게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아주 조그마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강원도 크기만큼 조그마한 나라인데 이 나라가 전 세계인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한 나라가 되었어요. 유명한 나라가 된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아니 한 가지가 아니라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그 땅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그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세계인들이 이 예루살렘을 다 알게 되고 이 이스라엘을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고 그 나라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데 농업국으로도 복을 받고 공업국으로도 복을 받습니다. 농업국가가 된 것은 가보면 칠십 퍼센트가 유대광야로 되어 있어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이에요. 겨우 삼십 퍼센트를 누리고 살아가는 나라인데 그 나라는 국가가 농산물을 관리해요.
국가가 농산물을 관리하고 그 집단 농장을 관리하는데 그걸 흔히 키부츠라고 부릅니다. 그곳에서 나오는 농산물, 과일들이 유럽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배할 수 있는 것은 손바닥만한 강원도 크기의 나라가 어떻게 유럽의 그 많은 채소와 과일을 그렇게 주름 잡는 나라가 되었는가? 바로 갈릴리 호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이 있기 때문에 농사를 잘 짓는 농사의 대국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조그만 나라지만 축복하시니까 유럽의 농산물을 제공하는 큰 국가가 된 것처럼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이 갈릴리라고 하는 주님의 성령의 은혜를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시면 우리의 삶의 현장이 축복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육신과 영혼이 귀한 은혜를 누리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은 아주 번화가였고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종교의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갈릴리라고 하는 곳은 변방의 시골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가 하면 갈릴리에 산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사람들이 수두룩했습니다. 그들 나름대로의 또 언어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그들 나름대로의 언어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마치 제주도에 가면 제주도의 원주민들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알 수가 없어요. 똑같은 대한민국 사람인데 이 제주도의 사람들이 우리를 뭐라고 하는데 알아들을 수 없는 것처럼 갈릴리인들은 갈릴리인들 나름대로의 방언을 가지고 있을 만큼 소외되어진 곳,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곳, 그런 곳이 갈릴리 바다 주변이었습니다. 주변에는 농사가 가능했고 주변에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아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곳이 갈릴리입니다. 그런 갈릴리 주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의 공생애를 보내십니다. 삼 년 동안의 공생애를 보내시면서 오늘 또 한 마을을 방문하셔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천국의 얘기를 들려주셨고 병든 사람은 고쳐주셨습니다. 소문에 소문을 듣고 사람들은 구름대처럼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녁 나절이 되었을 때, 얘들아, 우리가 이곳에만 있을 게 아니라 소문을 듣고도 못 오는 사람들이 있는 그곳으로 가자. 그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 마을로 가기 위하여서 배를 타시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배를 타시자마자 예수님께서 하루의 사역이 얼마나 힘드시고 얼마나 덥고 얼마나 피곤하셨는지 배 뱃머리에서 잠깐 눈을 감고 잠이 드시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배를 탈 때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의 어부들의 출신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시간이면 어둡기 전에 건너편 마을로 건너갈 수 있는 넉넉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은 배를 탔고 배를 노젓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뱃머리에서 주무시기 시작, 잠이 들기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잔잔한 이 호수의 물결이 파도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바람까지 몰아칩니다. 이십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상황을 아주 위급하게 표현하는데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큰 물결이 일어나 물이 이 배에 부딪혀 물이 뱃속으로 들어와 물이 잠기게 되어 위태하게 되었더라 라고 당시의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이 위험한 상황이 되었을 때 제자들이 한 일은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이라고 하는 바다를 지납니다. 우리도 이 세상이라고 하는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생각지 않는 일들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그게 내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풍랑으로 다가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나도 이제, 이제는 크게 좀 미래에 <clears throat> 크게 잘 살아보리라고 생각하고 직장을 퇴직한 분이 많은 돈을 들여서 젊은이들의 취향에 맞게끔 인테리어를 멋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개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터졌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다. 찾아오지 않습니다. 한 달이 두 달이 되고 두 달이 석 달이 되면서 보증금까지 다 까먹게 된 것입니다. 뜻하지 않는 경제 풍파, 가난의 풍랑을 이 사람이 만나게 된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남에게 조금 더 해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기침이 나와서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의사가 진단하기를 당신은 폐암입니다.
생각지 않는 인생의 풍랑, 건강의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들이 태어나서 착하고 바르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말썽 한 번도 부리지 않았습니다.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을 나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열망하는 이름 있는 그룹에 들어가서 정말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어느 틈엔가 비트코인 주식에 한 푼, 두 푼 투자하기 시작하더니 부모들이 결혼할 때 마련해 준 전세금까지 다 대출받아서 날려버렸습니다. 이게 충격이 되어서 이 아들이 그 직장을 그만둔 채 집 안에서 은둔 생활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는 부모님은 심정이 찢어집니다. 가정 행복에 풍랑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가며 뜻하지 않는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에게나 크고 작은 풍랑이 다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나만 이런, 이런 고난을 겪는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나만 이런 아픔을 겪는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느 사람 한 사람, 문제 없는 사람 없고 아픔 없는 사람 없습니다. 저 집은 행복하겠지. 그러나 그 집에 찾아 들어가 보면 그 집에 나름대로의 내가 알지 못한 한숨거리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인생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 본문에서 그 지혜를 우리는 얻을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런 풍랑을 당했을 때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시지 않습니까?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곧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보시는 것처럼 배 안에는 물이 가득합니다. 곧 침몰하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파도가 치기 때문에 이 파도에 살아날 사람이 아무리 수영을 잘하는 사람이라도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제자들의 애절한 호소를 듣고 부르짖음을 듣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바람아, 바다야, 잔잔하라. 속삭이듯 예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그랬는데 이 순간 어찌 된 일입니까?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그렇게 성난 파도가 예수님의 잔잔히 조용히 말씀하시는 이 짧은 말씀 한마디에 바다가 조용해졌다는 것입니다. 잔잔해졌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됐다는 것입니다. 불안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제자들이 누리게 됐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주님의 능력입니다. 이런 능력을 가지고 계신 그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런 주님을 믿으면, 주님 말씀만 하시면, 주님이 손을 얹으시기만 하면, 주님이 계시기만 하면 문제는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경제적인 능력이 하나도 없는 어린 아이가 할아버지 손을 붙잡고 마트에 들어갔습니다. 마트에 들어갔으면 자기 눈에 띄는 장난감도 손에 짚고 자기가 먹을 과자도 손에 짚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할아버지는 야, 너 돈도 없으면서 왜 그런 비싼 것을 집어, 그냥 둬. 그렇게 말하는 할아버지 하나도 없습니다. 도리어 꼬칼콘, 이거는 더 먹고 싶지 않니? 이거는 더, 이거는 더 필요하지 않니? 싫어? 이거는 좋지 않니? 자꾸 더 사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한아름 안고는 계산대 앞에 가서 더 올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더 올려놓으면 그 다음부터 문제는 할아버지가 지갑에서 카드를 꺼냅니다. 할아버지가 계산해 줍니다. 짚고 가지고 와서 계산대까지 올려놓는 것은 이 어린 아이가 했지만 해결은 할아버지가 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게 마치 이 어린 아이와 같습니다. 가진 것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앞에 일도 우리는 예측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할아버지보다도 더 능력 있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 모든 짐을 주님께 맡겨라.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약속입니다. 이게 주님의 약속입니다. 믿으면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빠 앞에서 방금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마음의 아픔을 가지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이라고 없을까요? 장관이라고 없을까요? 돈을 수조 원씩 개인 돈을 가지고 있는 삼성의 기업 회장이라고 해서 없을까요? 최고의 지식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대학 교수라고 해서 없을까요? 여러분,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다 근심, 걱정, 문제가 있습니다.
왜 목사님 그렇게 단언하, 왜 그렇게 단언하십니까? 저는 성경을 믿는 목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덴 동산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에덴 동산, 기쁨의 동산입니다. 환희의 동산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먹을 것 많지요? 놀 것 많지요? 뭐 사자하고 놀지요? 코끼리하고 놀지요? 뭐 다 소통이 됩니다. 다 소통이 되는 에덴 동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담이 외로웠답니다. 독처하는 것, 외로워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남녀가 만나서 부부가 되어지고 이상 살아가며 행복하고 외로움이 없을까요? 천만의 말씀이요. 남편이 모르는 아내의 외로움, 아내가 모르는 남편의 외로움과 고난이, 고통이 다 존재합니다. 그러길래 능력의 하나님이 필요 없는 사람은 이 땅 위에 아무도 없는 겁니다. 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다 주님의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이 도와주시고 주님이 지켜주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인생 삶의 발걸음에서 돌부리가 그칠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한숨 쉴 일이 있을 때, 불안해질 때, 그때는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주님 이름을 부르면 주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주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주님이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바다야 바람아 잔잔하여라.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그 인생의 파도를 향하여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조용해라, 잔잔해라, 떠나가라. 주님 말씀하시기만 하면 우리 인생의 문제는 다 해결되는 겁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생길은 힘들다고 불교의 시인이며 성녀인 한용운 선생님이 한마디로 딱 정의하기를 인생은 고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인생에 대한 진단은 바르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용운 선생님은 안타깝게도 인생에 대하여 진단은 했지만 해결책은 말해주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진단하셨습니다. 인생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존재들이라고. 똑같이 진단하셨지만 처방도 내려주십니다. 내게로 오면 너희로 하여금 쉬게 하겠다. 롤랑이라고 하는 사람은 얘기합니다. 인생은 전투다 그랬습니다. 이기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업도 공부도 모두 다 인생은 어차피 전투입니다. 이겨야만 합니다. 이기지 아니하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여자 월드컵에서 돈을 많이 주고 영국 벨이라고 하는 꽤 알아주는 유명한 감독을 이렇게 섭외해서 오랫동안 훈련을 하고 잘 다듬었습니다. 월드컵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틀림없이 우리가 콜롬비아하고는 좀 힘들 거고, 그러나 모로코는 우리보다도 피파 랭킹에 미치니까 넉넉히 우리가 이 대 영 좀은 이길 것이다 했는데 뚜껑을 열고 보니 콜롬비아에게도 져, 모로코에도 져, 마지막 세 번째 경기가 독일과의 전쟁입니다. 아, 아니, 죄송합니다. 독일과의 전쟁이 아니라 경기입니다. 독일은 우승국일 뿐만 아니라 세계 두 번째로 잘하는 피파 이 위입니다. 이 위. 한국이 독일을 이긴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기적. 그러니까 아예 그냥 붙어보지 않아도 세 번째 경기는 우리가 일 대 영으로만 져도 정말 잘하는 거다. 그러나 실력 차이로 볼 때는 세 골 정도에 아마 우리가 먹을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승점으로 따져보면 세 골을 도리어 우리가 넣어야만이 이 십, 이 예선 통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기적이라는 것은 쉽지 않지만 기적이 일어났어요. 월드컵 여자 사상 전반전에서 골을 넣은 것은 첫 번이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게 처음이고 마지막이었어요. 일 대 영으로 끝난 줄 알았는데 그냥 골을 먹고 먹고 그 비등하게 해서 독일의 발목을 잡아서 독일이 분명히 우리를 이겨야만이 예선 통과가 되는데 우리를 못 이김으로 말미암아 그 팀이 탈락을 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사실 엄격하게 보면 세 개, 세 경기 모두 우리 한국팀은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강단에서 써서는 안 될 얘기인데 죽을 쓴 거예요. 그런데요, 독일하고 비겼다고요, 박수를 쳐요. 우리 인생요, 여러분 어떤 문제 때문에 낙심할 거 없어요. 이기지 않고 비기게 만들어서 박수 받을 날도 와요. 들어오면서 고개 숙이면서 와야 될 텐데 고개 숙이면서 들어오는 거 다 박수를 받았어요. 이상한 일이에요. 나로서는 박수 칠 일이 아닌데. 성도 여러분, 꿈을 가지십시오. 소망을 가지십시오. 우리에게는 능력의 주님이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믿음의 사람 반, 반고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두운 밤은 언젠가 끝나고 아침이 온다.
너무 멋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모두 인생길에서 풍랑이 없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만났을 때 주님을 깨우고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내 사정 아뢰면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주여, 지금까지 내가 물질 손잡고 살았습니다. 내 능력 손잡고 살았습니다. 내 인, 인맥 손잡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제는 내 손 붙잡고 가시옵소서. 찬송하며 살아가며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찬송을 불러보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하는 찬송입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주신 것은 우리의 믿음을 일깨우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인생길, 뜻하지 않는 인생의 풍랑 만났을 때 우리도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부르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여호와께서 손을 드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잔잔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문제를 이겨내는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귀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케 해 주시옵소서. 말 못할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가슴앓이 하고 있는 성도들 있습니까? 주님이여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옵소서. 이제 더 길어지지 않게 하시고 속히 해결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슴에 손을 얹은 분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를 해결하시고 믿음을 더하시고 병든 몸은 고쳐주시옵시고 내가 아는 가족 중에, 내가 아는 이웃 중에 몸이 불편한 분이 생각나 내 손을 가슴에 얹었습니다. 주님, 이 손이 그분에게 임하게 하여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치료해 주시옵소서. 주의 평안을 나리어 주옵소서. 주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게 하시고 영의 눈이 열려지게 하시며 영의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영의 마음이 열려지게 하시사 세상 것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